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짧은 브리핑, 뻐꾸기가 우는 산골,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갑천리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시골 귀농, 산골 귀촌에 좋은 넓은 토지, 저렴한 농지 매물입니다. 전체적으로 올 계획관리 지역인데요. 밭이 4필지, 저 안쪽으로 해서 옛날에 집이 있던 집터 자리, 대지가 한 필지 114평을 포함해서 전체 매매하는 토지의 총면적은 1216평, 1216평, 매매 가격은 평당 12만원, 평당 12만원대로 해서 1억 4,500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현황 보시게 되면 저 위쪽으로 이제 산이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고 있고요. 토지 아래쪽으로는 맑은 구거, 개울이 흘러내려가고 있고, 다리 건너서는 두 가구의 이웃들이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입구까지 전기, 전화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두 면이 한쪽은 아스콘 포장도로, 그리고 제 차가 서 있는 부분, 요 한쪽은 콘크리트로 포장이 잘 닦여져 있습니다. 토지 모양이 부정형이긴 한데요. 경사도가 거의 없는 평지 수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돼지 감자를 비롯해서 오가피가 저 안쪽으로 가득 들어와 있고요. 칡넝쿨도 좀 우거져 있고, 안쪽에는 한 200여 평, 올해는 옥수수를 일부 심으신 것 같습니다. 자, 매도인 분께서 어제 현수막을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전화번호 공개해 드립니다. 자, 매도인 직매물이고 중개업소를 통해서 계약을 하신다면 영상 아래 중개업소 전화번호 연락 주셔가지고 자세히 상담해 보시고 현장 답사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 좋은 점이 상당히 많은데요. 첫째는 매도인 분께서 뭐 서류 보시면 알겠지만 2004년도니까 벌써 20년이 넘었습니다. 건강한 시골 산골살이를 위해서 땅을 좀 넓게 구입을 하셨는데 이제는 연세가 칠순이 훨씬 넘으셔가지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셔서 거의 뭐 아주 원가 수준으로 파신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매도인 분께서 강조하신 것은 요 지금 자연젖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요 돌이 마음에 드셔가지고, 그리고 수령이 한 70년 정도, 80년 정도 돼 보이는 정말 아름드리 소나무네요. 소나무가 5그루가 있습니다. 내 땅 안에. 요 포장도로 옆으로 지금 소나무들이 있는데 여기 다 포함입니다. 이런 게 눈에 확 들어와 가지고 반해서 그때 당시에 이 넓은 토지를 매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예, 그러고 나서 요 안에 보시면 이제 가시 오가피 있죠. 오가피 나무도 심고 농사도 이렇게 지어왔고 한데 지금은 너무 힘드셔가지고 이 넓은 땅, 1000평이 넘는 땅을 경작하시기도 힘들고요. 관리하기도 매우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횡성에 오래 거주하시면서 사회봉사사업, 좋은 일들을 많이 해오셨는데 지금은 이제 산골살이 하시기에는 연세가 높으신데 그래도 열심히 문화활동 여기저기 문화교실 강사로 또 나가시고 하면서 즐겁게 열정적으로 또 산골살이 생활을 해오고 계십니다. 자, 저 전봇대 있죠? 이서 위쪽으로 해가지고 저 보시게 되면 저 위쪽에 명품 소나무가 또 한 그루가 있어요. 그 안에 옛날에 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없어졌지만 집터 자리 대지도 한 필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북적거리지 않는 환경입니다. 예, 이웃들도 드문드문 함께하고 있고요. 외롭지 않을 정도의 이웃들이고, 자, 산골에서 뻐꾸기 소리도 들리고, 예, 새소리도 아주 기적이고, 예, 전형적인 산골, 아주 포근하고 넉넉하고 평화로운 그 산골의 풍경 모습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제가 몰랐는데 마을버스 정류장인데 여기가 종점인가 봐요. 예, 하루에 몇 대 운행되는지 모르겠지만, 예, 마을버스 종점이 자, 여기 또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자, 앞에 개울인데 와, 다슬기가 아주 많이 내려앉았습니다. 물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어르신이 지금 제 촬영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어르신 안녕하세요. 여기 버스 하루에 몇 번 다녀요? 버스 운행해요 여기서? 아, 정류장만 붙여놓으셨구나. 네. 아, 없어졌어요. 알겠습니다. 예, 영상 마치고 잠깐 들릴게요. 네네. 예. <laughs> 어르신분하고 잠깐 여기 버스 상황 좀 여쭤봤는데 지금은 다니지 않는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버스 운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버스 운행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자, 간략히 이제 브리핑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청일면이네. 청일면 갑천리 월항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전 4필지와 옛날 집터 대지 한 필지, 총 토지 면적 1216평, 포장 잘 닦여져 있고요. 전기전화, 인터넷, 휴대폰 통신 원활하고 집도 지으실 수 있고 근생도 가능하시고 개발도 하시고 하우스 농사도 하실 수 있고 과수원도 할 수가 있는 넉넉한 산골 토지입니다. 자, 1000평이 넘는 저렴한 땅을 산골에서 찾으셨던 분들에게 특별히 추천드리는 귀농귀촌 토지, 오늘 네 번째 해가 저무는 시간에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매물 직매물입니다. 전화번호 아까 제가 외우지는 못했는데 현수막에 있었어요. 영상 제목란에 첨부해서 부동산 전화번호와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